한탕 쉬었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공연 즐겁게 보셨나요? 네, 여러분의 흐뭇한 미소에 저희도 힘을 내서 공연을 열심히 했습니다. 저희 정글라이프 팔월 십일부터 내일까지 이제 공연이 이루어지는데요. 이제 예, 막바지에 다다르다 보니 막공을 하는 배우님들이 나오셔서 마지막 무대 인사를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은 오레오 역의 유환웅 배우님과 네, 여기 피동이 역할의 조원석 배우님 오늘 막공이신데요. 간단하게 막공 소감 한번 들어, 어, 막내부터 할까요?
아, 그럴까요?
너, 너부터요. 네.
아, 예.
네, 조원석 배우님 한번 해볼까요?
네, 아, 제가, 어, 계속 대극장 앙상블로 있다가 이제 소극장에 처음 역할 배역을 맡아서 너무 재밌게 했어요. 너무 좋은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다들 너무 잘 도와주시고, 뭐, 옆에 있는 환웅 형님이 제가 할 수 있게 제일 힘을 많이 주셨죠. 그래서 너무 감사한 분이고, 저기 있는 누나, 누나들, 친구, 형님, 뭐 동훈이 너무 너무 재밌게 연습하고 너무 끝까지 잘 하다가 너무 잘 갑니다. 그리고 내일까지 공연하니까요. 끝까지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우리 네, 유환웅 배우님, 네.
아, 네. 이 뮤지컬 정글라이프가 정말 오랜만에 이제 돌아왔는데요. 올해 역할로 이제 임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그다음에 저희 뭐 대표이자 연출님인 박주영 대표님한테 감사드리고, 또 노래 너무 좋잖아요. 이현섭 작곡가님 너무 감사드리고, 재미있는 대본 써주신 조민영 작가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 외에 이제 너무 스태프들이랑 저희 또 배우가 되게 많습니다. 저희 총 스물세 명의 이제 배우가 있는데, 또 내일까지, 오늘 저녁부터 내일 낮 저녁까지 해서 막공들 있으니까 여러분 관심 더 가져주시고요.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배우는 마무리를 했지만 오늘 저녁 공연도 있고 내일 이 회 공연이 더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저희 정글라이프한테 네, 끝까지 관심 가져주시고 우리 두 배우님들의 앞으로를 위해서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가시다 가면 너무 아쉽겠죠? 네. 커튼콜 영상 되게 많이 보셨을 거예요. 뒤에 노래가 하나 더 있어요. 네, 뉴 정글라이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기가요 같죠?
난 여기 있어. 이야긴 끝났지만 난 살고 있어. 내 이야기는, 내 인생은, 나의 매일은 It's good. 나의 매일
나의 매일은
계속되고
당신의 정글은 어딘가요? 오늘 하루는 어땠나요?
누가 괴롭히거나
비바람 몰아치진 않았나요? 그래도 한 가지 확실하죠.
오늘 하루도 무사히 보냈군요.
잘 가요.
우린 모두 각자의 정글 속에
난 살고 있어.
이렇게 살아남은 것만으로도
난 잘하고 있어. 그래도 한 가지 확실하죠. 우린 내일도 그 정글로 갈 거란 걸. 난 여기 있어. 난 여기 있어. 잘 살고 있어. 이야기 끝났지만 계속될 나의 이야기 정글라이프.